굽에 기름 얼룩과 그 다음에 물얼룩이 혼합돼서 묻어있는 상태입니다. 표면 소재는 가죽이고요. 이 부분은 검정 부분은 밴드입니다. 그리고 이 뒤축 검정 부분은 지방시라고 써있는 이 부분은 천연 가죽입니다. 이 굽은 고무고요. 그리고 안쪽은 천연 가죽입니다. 안쪽이 진하고 바깥이 하얗기 때문에 물에 담궈서 세탁을 하면 위험이 될 수 있는 신발입니다. 이 신발을 포밍 레더 샴푸와 오일솔 그리고 코팅 제거제를 사용하여 세척해 보겠습니다. 먼저 준비물은 극세사 타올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맨손으로 하면 피부가 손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보호용 장갑을 착용하셔야 됩니다. 비닐 장갑, 가정에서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일회용 비닐 장갑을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거품 형태의 세척제입니다. 이 거품을 타올에 적당히 묻혀서 닦아주면 됩니다. 자, 먼저 발등을 닦겠습니다. 때가 많이 나오네요. 그리고 옆쪽도 닦아보겠습니다. 이렇게 포밍 레더 샴푸로 세척한 상태입니다. 자, 이 발등 부분이라든지 고무 부분이라든지 이 부분은 깨끗하게 제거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굽부분에 남아있는 검은 색들은 기름 얼룩입니다. 이 기름 얼룩은 포밍 레더 샴푸, 즉 수용성 얼룩 제거제인 포밍 레더 샴푸로는 제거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기름 얼룩 제거제인 오일솔을 사용해서 제거하겠습니다. 먼저 포밍 레더 샴푸로 사용해서 물기가 남아있기 때문에 건조가 된 다음에 오일솔을 사용해야 효과가 있습니다. 자, 어느 정도 건조가 되었기 때문에 오일솔을 사용해서 제거를 해 보겠습니다. 자, 오일솔을 적당량 극세사 타올에 묻혀서, 일반 타올을 사용해도 됩니다. 극세사 타올에 묻혀서 지워 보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어우, 제거가 잘 되고 있습니다. 포밍레더 샴푸를 사용했을 때는 제거가 되지 않았는데 이 부분을 오일솔로 제거해 보겠습니다. 기름 성분이라 오일솔로 제거가 잘 되고 있습니다. 오일솔을 사용해서 기름 얼룩을 제거했습니다. 오일솔을 사용해도 얼룩이 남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처럼 얼룩이 남거나 여기처럼 때가 남은 경우에는 코팅막 제거제를 사용하겠습니다. 표면에 묻은 페인트라든지 코팅층에 스며들어가 있는 때들을 제거할 수 있게 됩니다. 단 주의할 게 있습니다. 여기서 굽이 칠이 되어 있는 부분이라든지 이런 코팅된 부분을 닦게 되면 녹아서 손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 굽이나 가죽은 코팅 제거제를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자, 이 굽은 코팅이 된 굽이 아니기 때문에 코팅 제거제를 사용해서 닦아 보겠습니다. 자, 코팅제를 사용해서 코팅 속으로 깊게 들어간 얼룩들은 제거가 되지 않지만 표면에 약하게 묻은 얼룩들은 제거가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묻었던 오일솔을 사용해도 남았던 얼룩들이 코팅 제거제를 사용해서 이렇게 제거가 됩니다. 자, 나머지도 닦아주겠습니다. 이렇게 매끄러운 부분은 일반 타올을 사용해도 잘 지지만 이렇게 요철이 되어 있는 부분은 극세사 타올을 사용해야 제거가 잘 됩니다. 극세사 타올의 파일들이 이 요철 부분에 홈 부분에 들어간 미세한 홈 부분에 들어간 얼룩들을 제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포밍 레더 샴푸와 오일솔, 코팅 제거제를 사용해서 작업한 결과입니다. 지방시 이전의 상태보다 많이 깨끗해졌습니다. 예, 이렇게 이 지방시 신발을 작업을 해봤고요. 다음번에는 다른 제품 케어로 찾아뵙겠습니다.